네, 바로 갑니다. 이쪽으로. 아까하고는 좀 반대로 네, 갈게요. 갑자기 왜 목소리가 튀지? 젠이 안 됐나? 안 보이네요. 한 마리가 네, 바로 보일 것도 같은데 한 분이 계시기 때문에 네, 한 분이 잡았을 수도 있어요. 라투를 사냥을 하고 계셔서. 이쪽으로. 아, 이게 저기 있다. 갑시다. 뿅. 어디가, 어디가? 라투 어디가? 라투야, 너희 그러면 안 되지. 아이, 금방 커지겠는데? 아이, 금방 커졌다. 아까비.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laughs> 너무 재밌네요. 네. 죽었죠요. 자, 이쪽, 이쪽. 이제 그러면 한 마리만 네, 더 하면 되죠. 아이, 이놈들이 자꾸 오네. 아, 화이트 초콜릿인데 못 먹네요. 자, 작아지게 만들고 패는 거죠. 좋았어. 돈 먹고 갑시다. 저기 마침 나왔네요. Thank you 라투. 고마워요. 때려주고. 너 왜 피가 팍팍 안 따니 라투야? 수상한데? 오. 잠깐만. 라투? 자, 천천히. 야, 이거 마나 빨한 거 봐. 오케이, 다 잡았고요. 얘네들이 마나를 엄청 줄게 만들어요. 인큐버스가. 막 짜증날 정도야.
자, 그거 먹어봐. 짠! 역시 무업이죠? 네. 근력약을 좀 사와야겠네. 왜냐하면 숨어있는 벨라를 하러 가기 위해서 일단 근력약을 좀 사다가 네, 하도록 할게요. 일단 1층 밖으로 나가서 퀘스트를 완료하고 마을 갔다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아이고, 이쪽으로 나와서 자, 언젠가 또다시 불의의 봉인을 해제하려는 몬스터들이 나타날지 모른다네. 바빌이 등장했고 그 현상이 심각해지는 것 같구만. 불확실한 미래를 대비해서 자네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도 좋을 거란 생각이 드네. 약소하지만 내가 줄 수 있는 것이 이것뿐이네. 마을로 돌아가 자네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곳에 투자하시게. 뿅. 스탯 5에 스킬 2개를 줬어요. 근데 이게 스킬이 아마 SP를 줬을 거예요. SP. 그쵸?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SP에서는 이제 Agony하고 그 다음에 어디 갔어? Agony 뿐인가요? Agony만 배우면 되나 이제? 그쵸? 맞는 것 같네. Agony만 배우면 되나봐요. 아니다. Enchant Weapon. 아, 이거 Enchant Weapon이 95렙부터 쓰여진다고 하던데 뭘 배워야 좋을까요? Agony도 이건 나중에 일단 올리도록 할게요. 자, 이런, 아이, 나 또 그거 안 사왔니? 아이, 진짜. 네, 그거 안 사왔어요. 기한서. 아이, 기한서를 안 사와 자꾸. 에헤이, 참. 자꾸 까먹네요. 아우. 이쪽으로 가야 되나?
꼭 귀환서 사옵시다. 자꾸 까먹네. 아, 용각산의 힘이 벌써 떨어졌나봐요. 목이 또 깝깝해지네. 기관지가 많이 약해졌나봐요. 몸이 이렇게 안 좋아지면서 이게 좀 갑자기 생기더라고요, 이런 게. 아우, 목이야. 다 왔다. 복주머니는 잠깐만, 타임. 복주머니는 여기서 바로 까면서 없애버릴게요. 여기 맞는 거 아니면. 아, 안 되는구나. 이거 아니죠? 이것도 아니죠? 이것도 아닙니다. 이것도 아니고요. 역시 네, 안 나오는 게 있어요. 안 나오는 게 있는데 여기 들어간 요 7번이 안 나오더라고요. 지금 엄청 버렸어요. 그래서 이것도 버리고. 순이님 안녕하세요. 이름 이쁘다. 네, 제가 저번에도 이쁘다고 그랬던 이름이죠. 저 이름이. 아, 똑순이님도 계시네? 똑순이님. 아, 잠깐만. 나 어디로 가는 게 빠르지? 필라로? 아니야. 잠깐만. 여기 신자 파나? 귀환서하고? 아, 귀환서는 안 파는구나. 일단 이거를 한 55개 정도는 사야 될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사고, 뭐 제약은 안 사도 될 것 같고요. 그 귀환서를 사야 되는데, 귀환서는 그럼 루이넨 마을 가서 사가지고 여기 가서 사자. 그게 가장 빠를 것 같아요.
이쪽 가서 저기 노점상들이 있죠. 이분들은 여기가 마을인 거죠. 안타까워. 여기서 떠나지를 못해 이분들은. 여기 아무것도 없는 이 황량한 데에서 말이죠. 음? 봐, 노점, 아니, 노상 잡사, 아니, 잡화점이라잖아. 근데 뭔가 좀 이름이 이상한데요? 난 노상강도인 줄? 응? 자, 리카 걸로 두 개 사야지. 여기다 놓고. 노상 잡화점. 노상. 그 노상 저기 있는 거지. <laughs> 미안해요. <clears throat> 자, 다시 신전 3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코어로 가면 빠르긴 한데, 예, 그냥 뛰어갈게요. 이쪽인가? 아니, 반대로군. 자, 이제 근력약을 샀으니까 갑시다. 벌써 9시간 넘었네요. 좀 있으면 밤 10시 금방 되겠는데요. 여러분들 정부에서 주는 그 뭐죠? 코로나19 지원금? 네, 그거 받으셨나요? 그 카드로 주더라고요. 카드. 그래서 이제 미안해요. 대형마트에서는 사용을 못하고, 대형마트 중에 딱 하나 사용할 수 있는 곳이 하나로마트인가? 그렇던데요. 그거 외에는 대형마트는 사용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자, 여기서 일단 그걸 받을까? 퀘스트를 받아놓을까요? 안 되는군요. 네. 아직 그 칼리아의 눈물인가? 그거는 못 받나 본데? 90레벨인가? 85레벨인가? 자, 아무튼 3층으로 갑니다. 3층에 가서 내가 그렇게 만만하니 요걸 딱 써보는 거죠. 그리고 이게 세 가지더라고요. 이게 주문이. 또 하나가 여기서 말해도 되나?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게 뭐였더라? 아, 기억이 안 나네. 네, 아무튼 최모모님께서 달아주셨어요. 댓글에다가. 나중에 네, 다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내가 그렇게 만만하니 하고 여기서 말해도 되나? 또 하나가 기억이 안 나네. 자, 가서 해보겠습니다. 재밌겠다. 되게 귀여운 것들이 나오던데. 음? 아이, 왜 안 가? 킹오피가 조그만하게 나와요. 조그만한 킹오피가 나오는데 귀여워 되게. 잠깐만요. 마이크가 돌아갔네. 되게 귀여운 그 몹들이 나옵니다. 육기장님이 저번에 하는 걸 봤는데 네, 실패하시더라고. <laughs> 페일 떴어요. 페일. 자, 이제 왔어요. 일단 버프를 좀 하고요. 응? 아, 너는 저리 가세요. 오지 말고. 아이, 또 때린다. 작아져라. 아이, 꼬봉 때문에 못 때린다. 작아지니까. 이거를 만약에 비대를 10단까지 찍으면 몹 잡을 때 유용하긴 하겠네요. 그죠? 그런데 다른 걸 못 찍잖아. 그러면 다른 스킬을. 아, 거기 투자하기는 좀 아깝죠. 그죠 여러분? 네, 그런 것 같아. 제가 고렙은 아니지만 다른 거 찍기 바쁠 것 같아요. 한 140렙 돼야 이 비대 찍지 않을까? 자, 여기에 와서 뭐라고 하느냐? 어? 1번으로 해놨나? 내가 그렇게 만만하니? 뿅! 스타트! 좋았다. 야, 그런데 왜 아무런 저기도 없이 그냥 어둠의 무기 제작서. 좋았어. 아, 이런 거 주는구나. 야, 킹오피 어디, 아, 저 어디 가요? 킹오피? 킹오피 돌아와. 얼른 빨리 돌아오세요. 안녕, 킹오피. 주머니 먹고. 아니, 안 보여. 화면이 가렸어. 좋아요. 저주받은 머미. 뭐 이렇게 짜고 얘네들. 먹기 포스 매직. 오, 야, 돈도 많이 줘요. 이거 작게. 아, 어디가? 아니지. 아. <laughs> <laughs> 누에고추가 됐어요. <laughs> 아, 귀여워. 가만있어 봐. 이거 너무 재밌다. 잠깐만. 그러면 저주받은 호피를 이걸로 걸어보자. 아, 킹호피 봐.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요. 세상에. 너무 귀엽다. 여러분들 어떡하면 좋니? 어? 아, 여기서는 저거를 뽑지 말아야겠구나. 그죠? 괜찮아. 자동으로. 아, 너무 재밌다. 그래요. 소리도 귀엽다. 소리도. 그죠? 좋았어. 제네비포스 좋구요. 이거를 시간 내에 다 잡아야 되는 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포스를 하나 먹고 할까? 아니야, 그냥 해봐 일단. 예, 그냥 해볼게요. 하늘빛 광석 이건 다 뭐야? 마나 다 먹었어요. 아니 잠깐만. 컨트롤 3번? 아니 shift 3번? 오케이, 좋아. 좋아, 천천히. 돈 엄청 나온다 여러분들. 돈이 엄청 나와. 아이, 안 보여. 천천히 할게요. 복주머니는 먹어주고. 아, 못 먹어? 아이, 뭐야. 야, 떨어져. 아이씨.
좋아. 괜찮아요. 일단 포스 먹지 않고 그냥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먹는 거지. 이 광석은 먹을 필요가 있나? 근데 저거는 안 나오는군요. 마나는 안 나오네. 만약에 이거를 머미한테 쓴다면, 아우 귀여워. <laughs> 세상에 엄청 작아진다. 네, 너무 좋죠? 일단 돈 먹고요. Magic Radiant 좋아. 이제 저거 나오네. 팔 길어지는 거 고무고무. 그죠? 아, 화면이 안 보여요. 저주받은 메트론? 그렇구나. 작아져라. 귀여워. 귀엽죠? 메트론이 피통이 조금 크네요. 음? 돈 먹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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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럼 이거를 얼마 동안 해야 되는 거지? Transfer force. 근데 매직은 많이 안 나오는군요, 생각만큼. 이거 성공하면 뭐 돈 주나요? 그런 건가? 한 놈이라도 놓치면 안 되는 거죠, 이거. 화면이 다 잡아야 되는 건가? 시간도 안 나오기 때문에 이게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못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뭐 아무것도 나오는 게 없어서 점점 더 많이 나오는데요, 몹들이. 와, 매직.
몹이 점점 더 많이 나오는데 데비네. 잘 봐야겠군. 자, 몹 많은 쪽부터. 화이트 초콜릿 많이 나온다. 다이나믹 버스 먹고 천천히. 와, 화이트 초콜릿 엄청 나오는데요, 여러분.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셰프트 3번. 아이씨, 복주머니 개인 먹었나? 아이씨. 안돼, 도망가지마. 안돼, 안돼. 이거 왜. 셰프트. 잠깐만요. 아, 화면, 화면, 화면. 아, 이거 녹화를, 네, 제가 하다가 못했네요. 기침이 나와서 잠깐 녹화를 끊었다가 모르고 그냥 게임만 했네. 응? 어쨌든 실패했습니다. 하다가. 아이, 젠장. <laughs> 녹화를 잠깐 멈춘 줄 모르고 그냥 했어요. 벨 바로 뜨네요. 벨 뜨고 뭐 이런 거 먹었어요. 이런 거. 화염의 무기, 뭐 고대 무기, 어둠의 무기, 그 다음에 바람의 무기 제작서, 고대의 무기 제작서 이런 거 먹었습니다. 쓸 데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간에 요렇게, 네, 요거 해봤고요. 아, 이거를 녹화를 제대로 못 해가지고 좀 그러네.
자, 아무튼 갑시다, 마을로. 리카로 가고요. 아니, 녹화 저거 중단한 줄 모르고 그냥 계속 해가지고 날려 먹었네요. 다음에 다시 한번 더 해보는 걸로 할게요. 나이트 거는 또 맞네. 백오레 거? 높다. 아체코. 미라지보 18차 최상. 어우, 좋다. 좋네요. 예. 좋네요, 좋네요. 예. 이건 뭐야? 파이크맨 거. 마이트. 뚜루뚜루. 일단은, 네. 녹화를 제대로 못해서 여러분들 미안해요. 미안하고, 다음에, 제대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잠깐만요. 자, 오늘은, 네, 여기까지만 하고요. 여기까지 하고, 제가 좀 다른 게임도 좀 해볼 게 있어서. 자, 여러분들, 힘든 시기에 항상 힘내시고요. 제가 좀 재미없게 방송을 하긴 하지만, 예, 재밌게 봐주시고, 다 같이, 네, 힘내는 걸로 합시다. 그리고 푸대를 하면서 여러분들, 제가 굉장히 고렙이 되기를 원하지는 않잖아요. 말이 좀 꼬이네. 고렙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재밌게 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즐겁게 또 푸대도 즐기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화에서 뵙도록 할게요. 뿅.